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만 꾸준하게 매일 레몬을 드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레몬은 사계절 내내 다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과일입니다. 자, 우선 몸이 약해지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곳이 면역체계입니다. 근데 이렇게 쭉 가만히 봤더니 질병을 만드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영양의 불균형. 어떤 것은 과다, 어떤 것은 부족인데요. 특히 그 중에서도 비타민, 미네랄이 부족할 때 우리 몸은 심각한 상황을 경험하게 됩니다. 우선 레몬을 드실 때 우리가 먼저 확인해야 될 것이 하나가 있는데 위장이나 장 상태를 확인하셔야 돼요. 레몬 한번 먹었는데 너무 배가 쓰리고 아프다 그러면 중단하시고요. 그때 뭐를 먹어야 될까요? 꿀 혹은 올리브유, 숯가루 이런 것을 통해서 위를 보호해 준 다음에 다시 레몬 드시는 게 좋고요. 처음에는 양을 적게 드셔야 돼요. 한 번에 많이 먹게 되면 속이 다 망가질 수 있습니다. 레몬을 한 이 주 혹은 한 달 정도 섭취하시게 되면 우리 몸에서 가장 빨리 변화를 느끼는 곳이 백혈구입니다. 이 레몬의 대명사가 뭔지 아세요? 비타민 C. C 성분이 면역력 향상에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세균, 바이러스, 노폐물이 제거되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비타민 C가 이렇게 중요합니다. 어느덧 우리가 면역이 떨어질 때쯤 되면 비타민 C가 부족해 있는 거예요. 근데 왜 비타민 C가 부족할까요? 우리가 상대적으로 고기나 흰쌀이나 우유, 계란 이런 거 먹고 인스턴트 식품도 많이 먹잖아요. 특히 요즘 현대 아이들 비타민 C 백 퍼센트 부족이에요. 그런데 일반 비타민이 부족한 사람들이 레몬을 먹잖아요. 한 달만 먹으면 몸이 바뀌어요. 면역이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피로가 사라져요. 몸이 피곤해지고 막 이렇게 될 때 레몬 하나를 그냥 즙을 짜서 마시면 누적된 피로가 쫙 풀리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왜 이게 해결되는지 아세요? 비타민 C도 있지만 여기에는 구연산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 구연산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피로 회복에 뛰어납니다. 레몬을 그냥 드시면 치아도 손상될 수도 있고 혹은 또 위장이 망가질 수 있으니 어차피 그 레몬의 양은 똑같으니까 물에 희석해 드시면 됩니다. 나는 일 대 일 희석해 먹어도 된다, 그렇게 드셔도 되고요. 뭐 백 대 일 희석해 드셔도 되고요. 그러니까 한 십 밀리리터에 물 백 밀리리터를 희석해 드셔도 괜찮아요. 그러면 신맛 많이 안 느끼면서도 들어가지니까 문제가 없습니다. 그 물질 대사는 그대로 작용을 합니다. 그리고 신진대사를 촉진시키고 우리 몸속 노폐물을 청소해줘요. 그리고 피로의 주 원인이 뭐냐면 젖산물질이 몸속에 쌓이는 거예요. 이 물질들을 레몬이 들어가서 중화시켜버립니다.
내가 어, 왜 이렇게 피곤하지 하는 분들은 다른 원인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레몬을 즙을 드시는 것도 괜찮다. 이거는 한 달도 가지 않습니다. 며칠만 먹어도 그게 사라질 수 있어요. 만성 피로 있는 분들은 약 한 이 주 이상 드시면 어, 피로감이 오십 퍼센트, 한 달 정도 되시면 거의 제로 상태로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레몬의 특징 중에 하나가 칼륨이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몸이 마른 분들이 레몬을 두 개, 세 개 먹잖아요. 살이 더 빠져요. 그래서 이거는 조절하시면 됩니다. 반쪽만 드셔도 되고, 아니면 나는 그래도 몸이 살이 좀 많으니까 그런 분들은 레몬을 두 개씩 드셔도 괜찮아요. 칼륨 성분이 많아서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요. 고혈압, 당뇨 정말 좋습니다. 이 칼륨이 체내 혈관 속 노폐물을 배출합니다. 정말 엄청나죠. 그리고 나트륨을 중화시킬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레몬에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도 들어있어요. 그래서 레몬수를 매일 마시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좋은 피부를 소유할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네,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억제시켜줘요. 특히 피부의 건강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분들, 미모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분들은 레몬 드시면 정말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간 기능, 신장 기능 개선될 수 있어요. 정말 놀라운 일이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, 어, 이런 걸 잘 섭취하면 뭐 엄청난 큰 도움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좋아요, 구독, 아니다도 눌러주세요. <laughs> 눌러주세요.